예배당에 성도들아, 베옷을 갈아 입으라. 무슨 사연 일어나길래 예수 피를 팔아야 하는가. 우리 주님 재림하는 날 시온산 산마루에 주님 재림 날 발소리만 내 가슴을 울린다. 매를 가는 아낙네야 새 노래를 불러라. 무슨 사연 이길래 등불로 비춰드는가. 우리 주님 혼인잔치에 초청 받아서 횃불로 비춰들고 주님 맞이하리라. 예배당에 성도들아 베옷을 갈아입으라. 무슨 사연.